예, 기도해 주세요.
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또 이 시간 주님 음, 정말 이렇게 또 주님의 은혜를 나눌 시간 허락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길 기대하며 예수 이름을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어, 삼 장 스가랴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것을 내게 보여주셨다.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서 있고 사탄이 여호수아의 오른쪽에 서서 여호수아를 고소하고 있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나 여호와가 너를 꾸짖는다. 예루살렘을 선택하신 여호와가 너를 꾸짖는다. 이 사람은 불에서 꺼낸 거슬린 나무 토막이 아니냐. 그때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었다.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서 있는 천사들에게 명령하셨다. 여호수아의 저 더러운 옷을 벗겨라. 그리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자, 내가 네 죄를 없애버렸다. 이제 네가 아름다운 옷을 입힐 것이다. 그때 내가 말씀드렸다. 그의 머리에 깨끗한 관을 씌워 주십시오. 그러자 천사들이 그 머리에 깨끗한 관을 씌우고 그에게 옷을 입히었다. 그동안 여호와의 천사는 그 곁에 서 있었다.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만약 네가 내 길로 향하고 네 명령을 지키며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며 또 내 뜻을 돌볼 것이다. 그리고 너는 여기서 섬기는 천사들 가운데 자유롭게 다닐 수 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그리고 여호수아 앞에 앉은 여호수아의 동료들아, 잘 들으라. 너희는 앞으로 생길 일의 표가 될 사람들이다. 보라, 내가 순이라 부르는 내 종을 보내겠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돌 하나에 일곱 개의 눈이 있다. 내가 그들 위에 이 땅의 죄를 하루 만에 없애겠다는 글을 새겨 놓았다. 그날에는 너희가 너희의 이웃을 서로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 아래로 부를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아멘.
아멘.
오늘도 발표 간단하게 할게요. <clears throat> 어, 제가 어디 갔지? 여기 있고. 그, 음. 아, 여기 보면 어, 새 옷을 입은 자에게는 항상 하나님의 영광에 머물러 사는 현장 보여지고 이 영광 자리에 쑥 들어간 자는 부끄러움이 어, 없지요. 우리를 이 보호하신 분은 하나밖에 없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늘 간증하며 나아가는 현장.
늘 아버지는 책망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정말 이래 회복으로 멋지게 마무리를 하시는 것을 너무 잘 아는 음, 사람들, 이 더러운 나 같은 죄인을 늘 새 옷을 입히시고 그 큰 은혜로 더럽히신 옷을 벗겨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정체성을 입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손길이 너무너무 느껴집니다. 내 노력, 내 힘으로, 내 의로 무엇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 덧입으면 옷이 최고 이쁘고 아름다운 거 아닙니까? 사탄은 자꾸만 와서 고발하고 너는 이렇게 해서 안 돼. 늘 와서 죄를 이리저리 뒤집어서 혼란하게 하더라도 아버지는 항상 내 곁에서 이래 변호해 주시는 현장들이 보여줍니다. 나는 늘 실패의 자리에 있지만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은혜관을 늘 아낌없이 씌워주신 주님께 오늘도 찬양하게 하신 주님께 감사밖에 없죠. 이 시간도 주님이 묻습니다. 죄의 흔적보다 강한 것이 무엇이냐? 당연히 아버지 하나님의 용서보다 더 큰 강한 거 어디 있습니까? 오늘도 나의 과거를 보지 않고 이 새 생명 새 옷을 입힌 현재의 우리를 보시는 주님만 바라보는 하루 되기를 기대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뭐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
어, 아까 질문을 할 때 보니까, 근데, 어, 이제는 알겠어요.
어,
질문하면서, 아, 이거 꼭 물어야 되겠다 했는데, 어, 어떤 거냐면, 여기에, 어, 삼, 감사요.
음,
삼 절, 여기서, 여기서, 네. 아, 아, 이게 이 절 말씀 보면, 어, B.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나 여호와가 너를 꾸짖는다. 예루살렘 선택하신 여호와가 너를 꾸짖는다. 이거 말고 이 사람은 불에서 꺼낸 거슬린 나무 토막이 아니냐.
음,
아, 이거 바로 어, 나를 어, 우리를 말씀하는 거 아닌가. 어, 그죠?
음, 음,
읽다가 약간 이 토막이 이 거슬린 나무 토막이 아니냐. 음, 그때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다. 이 거슬린 나무 토막이라 하는 거는 어 그래서 어 즉 바로 우리 아니면 지금 이 문장에서 보면 여호수아 보고 그런가 <laughs> 그래, 그런 토막.
음. 자,
네,
자, 여기 여호수아는 어, 상징이야, 상징, 그죠?
네,
이 환상의 여호수아는 상징인데 이 여호수아의 정체성은 뭐냐면
네. 음,
제사장, 대제사장이야, 대제사장.
음.
그 우리 예, 우리가 이제 에, 왕 같은 제사장이 이제 되었잖아.
대제사장. 음,
왕 같은 제사장.
네, 음, 음,
근데 내가 왕 같은 제사장인데 내 자신을 보면 너무 내 자신이 부족하고 어, 죄밖에 안 보이고 그런 모습인데 하나님은 이제는 너가 그냥 은혜로 자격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냥 임명한 거예요.
음, 음,
임명.
음,
대통령이 임명을 했으면 끝이지 뭐 옆에서 뭐 네가 이러니 저러니 하면서 끌어내릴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내 자신의 그 자격이 중요한 거고 하나님의 자격으로 내가 그렇게 회복되고 은혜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게 됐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는 뭐로 살아라는 거예요?
음. 그렇죠. 하나님,
율법으로 살지 말고 오늘도 은혜로 당당하게 살아라는 거야, 살아라.
음, 음, 할렐루야.
근데 당당하게 살면서도 정말 지가 네가 정말 그 당당함에다가 정말 능력을 누리고 이왕이면 좀 행복하게 신나게 좀 하나님 사이즈로 좀 이렇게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이제는 자꾸 죄 뭐 이런 거에 내 자신의 자꾸 그걸 보지 말고 날마다 그 하나님이 옷 입혀주시고 회복 주시는 그 능력을 붙잡고 내가 이제는 그분과 함께 하시잖아, 함께.
<laughs> 그렇죠. 음, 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데 뭘 내가 뭐 거기에서 또 그 크신 하나님이 다 하시라고 그냥 하나님께 믿음으로 인정해드리면 하나님이 응?
음.
이루어 주시는 거지, 이루어 주시는 거.
아멘. 할렐루야.
이거를 복음이라고 하는데 오늘날 자꾸 하나님 빼고 뭐 자꾸 이래 하니까 이 힘도 없고 그냥 그런 거야.
음, 음.
아무리 이야기해도 이게 안 되니. 아, 하나님이 용서하셨다는데 뭘 자꾸 뭐 내가 뭐 내가 이렇게 또 해. 하나님이 죄 없다고 하셨는데 이제 죄에 대해서는 신경 끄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집중해라고. 오늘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음.
하나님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목적이 있잖아. 목적이 뭐요? 나를 택해서 나를 제사장으로 쓰시겠다는 거야. 오늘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제사장으로 삼번 하나님, 예, 오늘 또 주님께서 나를 자격 없는 나를 제사장으로 사용해 주셨는데 정말 하나님 능력도 주셔서 정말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하고,
왕같은 제사장. 응?
그러면 한 사람이라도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에게 예수님하고 살 수 있도록 다리를 놓아줘야 되겠죠. 그죠? 다리를. 그 다리를 놔줄 때에 정말 그게 진정한 행복이야, 진정한 행복.
아, 보인다.
예. 내가 저 사람 오늘도 예수님하고 중매쟁이 역할하는 제사장으로 살게 해주세요. 그러면 뭘 해야 되는지 알죠, 그죠? 어, 저는 이제 책을 출간해요, 책을. 드디어 이제 책을 출간하면 이제 전부 한 권씩 이제 가지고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전도하세요.
자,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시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나 같은 어, 이 죄인들 주님 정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어, 쓰일 수 있는 하루 되기를 기대하며 예수님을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